부부가 외출을 했어요. 그런데 앞에 가던 남편이 그냥 이렇게 조금 횡단보도로 돌아서 가면 되는데 그냥 무단횡단을 한 거예요. 지나가던 트럭 운전사가 깜짝 놀라, 사고 날 뻔해 깜짝 놀라서 그 무단횡단한 남편에게 소리를 지른 거죠. 이 바보 시베리아, 응? 시발라 먹는 멍청이 쪼다 얼간이 야 이러면서 길 좀 똑바로, 응? 길 좀 똑바로 건너, 거기가 길이야 이러면서 소리를 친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아내가 남편에게 <laughs> 이야기했다지요. 당신 아는 사람이야? 이렇게 물었다지요. 그러니까 남편은 아니 몰랐는데 이러니까, 그런데 어떻게 당신에 대해서 저렇게 잘 알아? 그랬다고 하네. 예. 그렇더라도 절대로 이렇게 이런 소리를 해서 안 돼요, 부부간에. <laughs> 그냥 농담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이야기지만은 남편 편 다 들어주고, 그리고 난 뒤에 나중에 이제 그래도 무단횡단하면 안 되죠. 그렇게 그냥 이야기하고 말아야 돼요. 그러면서 싸울 수 있어요. 자, 사람은 다 아는 것 같지만 부정적으로 이렇게 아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나보다도 내 자신이 나를 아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믿고 그렇게 나가면 돼요. 그렇게 살면 돼요. 그냥 근자감이라 그래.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 이렇게 하는 말인데, 여러분들은 근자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진짜 근거 있는 자신감이에요. 근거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건져 주셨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 하는 거예요. 세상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좋은 것으로 언제나 인도되실 것이다. 인도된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내면 된다 하는 거예요. 오늘 찬양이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이 우리에게 평강과 기쁨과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인데 뭐 하나님이 할 일이 없어서 내게 나쁜 거 주시겠어요?
내가 보기에 나쁜 거는 내가 보기에 나쁜 거예요. 내가 그걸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성장해야 되는 것이 있고, 어린아이에게는 절대로 돈 10만 원도 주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과 축복을 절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원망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내 자신을 돌아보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과 은총으로 매일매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게 일어나는 사건을 언제나 불평과 원망과 나쁜 것으로 보면 절대로 하나님의 큰 축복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시각으로, 그리고 이 문제는 좋은 것으로 바뀌어지고 내가 이겨낼 수 있다 하는 시각으로 그렇게 바라봐야 돼요. 그게 바른 시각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안 살면 어떨 건데? 나는 항상 그 생각을 해요. 내가 이거 가지고 굳이 실망하면서 살 이유가 있어? 세상에? 용기 내도 잘 안 될 판에 낙심할 이유가 있냐 말이요. 예수님은 둘째치고 내가 긍정적으로 살지 않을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긍정적으로 살아도 잘 안 되는 판에. 예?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강하게 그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좋은 것 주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서 이걸 통해서 내게 굉장히 성숙하고 좋은 영적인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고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가보면 오늘 말씀에서 다니엘은 BC 605년경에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간 소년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포로로 갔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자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막대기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탔으며 또 많은 백성이 죽거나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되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부모와 형제를 다 잃고 나라가 망한 절망적인 삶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고 그는 하나님을 잘 경외해서 나중에 바벨론의 총리가 됐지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철저히 경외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의 지혜는 다른 어떤 사람도 따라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벨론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나라 계속 나라가 바뀌었지만 메대 바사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그는 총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계속해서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정답이 나옵니다. 다니엘은 늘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했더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총리가 되어 온갖 부귀와 영광을 누리면서도 항상 기도를 잊지 않았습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아름다운 시절을 생각하면서 지금도 동행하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앞으로 갈 길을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큰 믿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매일 세 번씩 끊임없이 주님 앞에 늘 기도했더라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다니엘처럼 우리는 창문을 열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창문입니까? 바로 기도의 창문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의 창문을 열었던 다니엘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의 창문을 계속해서 열어야 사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창문은 열어놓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창문을 닫은 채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을 향한 그 문은 바로 우리가 망하는 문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닫히는 문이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고 내 힘으로만 살아야 하는 그런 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창문을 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늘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새벽 기도할 때 그 새벽 기도는 하루의 창문을 여는 그런 시간입니다. 하루에 시작하는 첫 시간에 하나님을 향해 창문을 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향해 창문을 열고 행복을 얻으려고 하지만 세상을 향해 열린 문으로는 온갖 유혹과 시험과 범죄가 들어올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이 창문을 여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저도 새벽 기도를 시작한 것이 청년 때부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만나니 좋고 행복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귀한 거 드리고 싶었어요. 헌금도 제일 많이 하고 싶었고 하나님 앞에 헌신도 제일 많이 하고 싶었고, 그러면 하나님 사랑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한 것 드리고 싶었는데 돈도 많이 없고 또 뭐 헌신이야 뭐 늘 교회에서 이렇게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때 내 마음속에 내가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 새벽 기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첫 마음, 일어나서 눈 부시시 뜨고 일어나서 첫 몸, 첫 시간, 첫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릴 수 있겠구나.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제가 지금까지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늘 드리고 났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더 큰 은혜와 더 큰 복을 많이 주셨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목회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우스갯소리로 해요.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이놈의 새벽 기도만 없으면 목사짓도 좀 해먹을 텐데. <laughs> 그러나 저는 그 반대로 생각합니다. 새벽 기도 없으면 목사짓 못해요. 기도하는 것이 없으면 교회를 이끌어 갈 수가 없어요. 내 삶도 이끌어 갈 수가 없다. 그래서 그것은 나에게 고통을 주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축복해주고 나를 지탱해주는 그런 힘이 된다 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탈선과 방황과 좌절은 세상의 창문을 크게 열어놓고 주님으로 오는 그 창문을 닫아놓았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여는 사람, 교회를 향해 교회를 중심으로 창문을 여는 사람, 새벽에 기도의 창문을 여는 사람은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도 세상을 향해 문을 너무 많이 열고 있다고 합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 세워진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사귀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세워진 곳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먼저 창문을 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세상의 창문도 열어주시는 거예요. 위에 창문을 여는 사람은 불행의 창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언제나 이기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위의 문을 닫고 세상의 창문만 열고자 할 때 우리는 그 문으로 인해서 온갖 상처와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 즉 영적으로 승리한 모든 성도들은 오직 위의 창문을 열고 승리할 수 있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공하면 적이 없는 줄 압니다. 성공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출세를 하고 나면 이제 안심이다 생각하면서 세상의 창문을 활짝 열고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성공하고 나면 기도 응답 받았으니 다 잘 될 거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서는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계속해서 근신하여 정신 차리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이후에 하늘의 창문을 닫고 세상의 문을 열고 실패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믿고 축복을 받을수록 더 하늘의 창문을 열고 주님의 도우심을 더 간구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 하늘의 창문을 더 열어놓아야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계속 잘 되고 앞으로도 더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한이 없기 때문에 계속 잘 되어도 끝이 없어요. 그러나 성공하고 난 뒤에 하늘의 창문을 닫아버리면 그것이 계속 유지될 것 같지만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이 실패가 되고 넘어지고 그리고 떨어지는 그런 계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더 잘 되지 않아요.
얼마 전 신문에서 우리나라 국민 중에 170만 명이 정신병 환자라 그럽니다. 정신병은 100% 우울증에서부터 시작한다고 그래요. 우울증에서 정신병으로 넘어간다고 하는 것이죠. 정신병원으로 가는 것을 사람들이 꺼리기 때문에 대부분 안 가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 숫자가 더 많다고 그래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답답해합니다. 힘들어합니다. 적은 일에 분노합니다. 농촌이든 도시든 어디나 정말 답답해요. 아이들이나 어른도 다 답답해합니다. 그냥 우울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이게 뭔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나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면 그 모든 것에서 해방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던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굉장히 암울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 던져졌지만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사자굴과 같은 이 세상, 호랑이 굴과 같은 이 세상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꼭 경험해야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꼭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왜 기도하러 오십니까? 왜 말씀을 읽습니까? 왜 예배를 드립니까? 창문을 열려고 나오는 것입니다. 창문을 열려고 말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창문을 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6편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베드로전서 3장 12절을 보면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늘 도와주십니다. 믿고 기도하여 창문을 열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할 수 있는 것은 인격적인 만남, 인격적인 대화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질투하신다고도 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세상으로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인격적인 것을 표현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간구하고 도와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님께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자꾸 물어보며 사는 것이 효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매일매일 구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 앞에 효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 일본에서 제일 효자상을 받은 분인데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제일 효자상을 받은 이분은 언제나 회사에서 퇴근하면 어머니가 그 아들의 발을 씻겨준다 그래요.
발을 다 씻은 후에 어머니가 먹을 걸 갖다 주면 먹는데요. 그리고 어머니 방에 들어가서 둘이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고 나온다고 합니다. 집에서 낮에 있었던 일이나 뭐 이런 일 저런 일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대화한다고 해요. 이런 사람이 무슨 효자인가? 그렇게 싶지만 이 사람이 진짜 효자라니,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다는 거예요. 자기가 발을 다 씻고 해드리고 싶지만 부모님이 그것을 기뻐하니까 그렇게 해드리고 부모님과 대화를 하고 자꾸 물어보고 그렇게 기회를 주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잘 살게 되면 부모님은 부모님의 일부터 못하게 한다고 하죠. 어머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어머니 방 안에만 계세요. 참견 마시고 그냥 들어가시라니까요. 그랬네. <laughs> 그래서 방 안으로 떠밀어 넣는다 그래. 이게 불효라는 거예요. 대화도 하지 않고 방으로 밀어넣고 좋은 거 사준다고 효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는 언제나 자녀를 도와주며 함께 있는 것이 기쁨이고 행복이기 때문에 그래요. 연세가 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자녀에게 뭐라도 더 도와줄 게 없는가? 자녀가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고 그런 것이에요. 우리 집 아내도 이렇게 보면 자식을 안는 거 좋아하고 스킨십 하는 거 좋아하고 볼 비비는 거 좋아하고 그렇게 막 해요. 그런데 우리 집 애들은 싫어해요. 그런데 신기한 건 애가 크고 성숙하니까 요즘 그걸 받아줘요. 성숙한 거예요. 예? 어머니, 아직도 그게 좋아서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그렇지만 그냥 받아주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효도를 꼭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좋으신 분이라 그랬어요. 오늘 진짜 찬양처럼 찬양을 잘했어요. 그 찬양, 여호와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그 축복이 다 내 것이 되도록 해요. 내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예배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으면 그것이 내 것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접촉점이 있어요. 접촉점이. 부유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문을 열어놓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주시기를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암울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눈물로 호소하고 기도하게 하면 이 속에서 뻥 뚫리는 것을 느껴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아무리 그게 해결하려고 넘어간 것 같아도 마음속에 뭔가 답답한 게 턱 걸려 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됨을 느끼고 상쾌함을 느끼는 거예요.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므로 언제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꼭 만나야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께 우리는 늘 가까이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창문을 새벽 기도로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하루 세 번씩은 못 열어도 새벽이라도 열면 위로부터 주는 주의 빛이 있다는 것이. 기도하는 어머니가 실패했다는 소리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기도하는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고, 남편을 사랑하는 것이고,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기도해야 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저도 기도하지만 저희 아내도 늘 기도로 저를 밀어줬어요. 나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면서 내가 기도하는 자리에는 항상 같이 있습니다. 새벽이든 저녁이든 늘 함께합니다. 우리 교회의 힘, 우리 가정의 힘, 그리고 성도들의 힘, 자녀들의 힘, 모든 것이 저는 이 기도의 창문을 활짝 열어놓았기 때문에 오는 것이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새 시대, 새 영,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의 속 사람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한 끼라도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더 좋습니다. 인간의 문제는 대부분 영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나라의 문제 모두가 영적인 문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정신적인 문제가 풀리고 육신적인 문제까지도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영광과 축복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늘 깨어 기도하며 끊임없이 전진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잘 나가다가 거꾸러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나라도 그래요. 필리핀이, 우리 아시아에서는 필리핀이 제일 잘 나갔어요. 그런데 거꾸러졌어요. 세계 10대 강국으로까지 꼽혔던 아르헨티나, 브라질, 폴란드 이런 나라들도 잘 나가던 나라들도 거꾸러졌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리 잘 나가도 거꾸러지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계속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나라는 최빈국에 가까운 나라였어요. 우리나라를 굉장히 불쌍하게 봤어요. 북한보다 못 살았어요. 네팔보다 더 못 살았어요. 그런데 원조받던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나라 하나님은 다시 들어서 주셨다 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의 힘은 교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믿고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이 세계 역사 속에서 단 한 나라, 우리나라가 원조받던 나라가 원조해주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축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과거는 다 주께 맡겨버리고 다 지금까지 한 것은 잊어버리고 내가 생각 안 해도 하나님께서 나라의 상급으로 다 기억해 주시는 것이에요. 지난 날을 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난 날은 주님이 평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 날을 거울 삼아 더 좋은 미래의 삶, 더 좋은 교회, 더 좋은 나라를 만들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역사가 있는 것이죠. 과거에 매여 살면 안 돼요. 과거는 용서하고 더 좋은 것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정치도 나라도 모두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을 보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저 높은 곳을 바라보고 저 높은 천국까지 끊임없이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의 창문을 열면 그렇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역사가 지금도 그대로 우리 삶 속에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승리하고 계속해서 전진하려면 반드시 내 힘만으로는 안 돼요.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우리의 영이 치료받고 성령으로 거듭날 때 온갖 불의와 교만과 악한 마음을 이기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가정의 부부싸움이나 아니면 가정에서 이렇게 다툼이나 또 화가 일어나는 것을 못 참는 거 왜 그럴까? 몰라서 못 참는 거 아니에요. 몰라서 그런 문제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인 힘이 있을 때 우리는 십자가를 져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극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돼요. 기도의 창문을 매일매일 활짝 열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독수리 같은 새 힘으로 미래를 향해 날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깨어 기도하라 이야기하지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야기하지요. 잘 될 때, 성공할 때, 인기 있을 때, 모든 일이 더 형통하다고 느껴질 때가 바로 더 기도해야 할 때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성도들 교회를 찾고 전도가 되어지고 더 기도하고 무릎 꿇고 겸손할 그럴 때 우리는 더 무릎 꿇고 기도해서 겸손히 내 자신과 다른 성도들을 바라봐야 돼요. 오늘처럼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많은 자리가 바뀌어 앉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돼요. 교회는 여러분 그러면서 이렇게 바뀌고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도 서운해하면 내 자리 네 자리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런 넓은 마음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식당이나 이런 데 가서 불편하고 힘들겠지요.
그럴 때도 더 즐거운 마음으로 그 하나를 양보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다른 것으로 이렇게 하늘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려고 하면 소소한 것에 작은 것에 얼마나 하늘나라의 상급들이 많이 쌓여 있는지 몰라요. 그걸 우리가 다 차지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 앞에서 처음에는 조영기 목사님처럼 그런 교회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많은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이렇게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해보니까 잘한디. 그래가지고 내가 마음을 바꿨어요. 우리 청신제일교회 성도들이 여의도 순복음교회보다 더 질적으로 훌륭하고 멋진 성도들, 질적으로는 세계 제1의 최고의 성도들이 되도록 그런 꿈을 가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 청신제일교회가 그런 마음, 그런 좋은 교회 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언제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가야 됩니다. 만유인력을 발견한 뉴턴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망원경으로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천체를 볼 수 있다. 그러나 때로는 망원경을 내려놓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망원경으로는 볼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신비함을 볼 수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의 창문을 닫고 하늘의 창문을 열 때 우리는 구원의 길, 승리의 길, 그리고 행복의 길을 다 찾아낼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기도하면 시간이 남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쪼달려도 우리가 기도하면 넉넉한 물질을 넉넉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늘 쫓이는 인생을 살게 되고, 아무리 넉넉하게 가지고 있어도 기도하지 아니하면 늘 쪼달리는 삶을 살게 돼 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우리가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 12바구니를 채우고도 남는 기적이 계속 계속 우리의 삶 속에 흘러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 기도함으로 차고 넘치는 복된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